급변하는 투자 환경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장지수펀드 ETF 시장 규모가 육십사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관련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윤혜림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일 기준 국내 시장에 상장된 오백이 개의 ETF 자산총액은 육십사조 이천억 원으로 전월 말 대비 칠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ETF 일평균 거래대금도 이조 육천칠백여억 원으로 전월 대비 십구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업종 섹터 ETF 중 투자자에게 주목받았던 업종은 이차전지로 상위 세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삼십오 점 삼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중 KODEX 이차전지 산업의 경우 거래량은 삼억 칠천육백여 좌, 거래대금은 칠조 삼천칠백억 원을 기록해 ETF 시장에서 상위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대해 최근 국내외 여러 기업들이 성장하는 수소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벌이고 있어 수소차, 전기차 등에 사용되는 이차전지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졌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이차전지뿐 아니라 올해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한 쉰두 개 중 절반 이상의 종목이 전기차, 배터리, 바이오 등 미래먹거리로 꼽히는 사 차 산업 관련 이티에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최근 증권사에서 ETF 운용을 위한 부서 개편을 단행하고 시장의 니즈에 따라 다양한 업종, 해외 ETF 상품을 속속 시장에 내놓고 있다며 이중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이에스지와 메타버스 관련 상품들의 출시 계획에 집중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